안녕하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횡설수설, 우리공화당 국회의원 후보 무명용사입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국회의원 후보 무명용사입니다. 먼저 진보 좌파 유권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3년 전에 가짜뉴스에 촛불을 들고 광화문 광장을 메우고 이게 나라냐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촛불에 겁먹은 헌법재판관들에 의하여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대통령이 탄핵이 되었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대선에서 촛불 혁명정부를 자칭하는 문재인 정부가 집권을 하였습니다. 온갖 대내적 정책 실패와 외교적 실패로 국가 경제를 파탄내고 국격을 바닥으로 떨어뜨렸음에도 문재인의 지지율이 50%가 넘는다는 설문조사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을 외치는 이들이 아직도 그리 많다는 것이 도저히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위보다는 중공정부 눈치 보기에 급급하여 중공인 입국 금지를 하지 못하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급기야는 중공발 우한 폐렴을 한국발 대구 폐렴으로 둔갑시켜서 중공정부에 의하여 한국인 입국 제한 조치를 당하게 하는 그런 수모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그리도 목 놓아 외쳤던 그런 사람이 먼저인 나라, 공정한 나라가 된 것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나라, 문재인이 여러분에게 약속했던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나라는 여러분들이 진정 원하던 나라입니까? 소수 정당의 국회 진출을 돕는다는 명분으로 패스트트랙이란 이름의 날치기로 통과시켰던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허점을 비집고 합법을 가장한 편법으로 비례 전문 위성정당을 차린 더불어민주당은 여러분들이 꿈꾸던 그런 정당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비례 전문 떴다방을 만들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입법 취지를 무력화시킬 것이었으면 무엇 때문에 논란을 일으키면서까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을 했을까요?
저들은 늘 그래왔듯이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들이기에 그저 자신들의 비리를 덮고자 공수처법을 처리하기 위하여 1+4라는 우스꽝스러운 연대가 필요했기 때문에 선택한 저질, 구태, 협잡의 눈속임이었을 뿐입니다. 1+4라면서 자신들도 여당이라 착각에 빠져있는 한심한 존재 의미 없는 그 네 정당을 지지하시는 유권자분들, 아직도 저들이 진정 깨끗한 국민들을 위한 정당이라 생각이 되십니까? 보수 우파 정당은 부패했다면서 더 썩어 문드러진 진보 좌파 정당을 찍는 것으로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런 나라를 결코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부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보수 우파 국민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때문에 보수 분열이 되어서 좌파들이 어부지리로 의석을 차지할 것이 염려되십니까? 우리는 3년 전 세계 역사에 유례가 없는 자당 대통령을 탄핵하는 그런 만행을 목도하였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잘못도 없는 대통령을 가짜뉴스로 도배가 된 신문 쪼가리를 흔들면서 눈물쇼를 벌여가면서 국민 51.6%의 지지로 당선된 우리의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보수 우파가 분열하면 안 된다는 간절한 옥중 호소문을 발표하시며 거대 야당 미래잡탕당의 각성을 촉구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미래잡탕당의 후한무치한 사기 탄핵 세력들은 그런 박근혜 대통령의 호소문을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갈기갈기 찢어 발겼습니다. 그리고는 언론 공작을 통하여 모든 분열의 책임을 우리 공화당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보수우파 국민 여러분, 저들이 저지른 자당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죄입니다. 또한 저들이 이번 선거 공천에서 보여준 후보들의 면면은 망국적 주사파들과 패악적 노조 세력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밀려난 짝퉁 보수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래잡탕당이 더불어민주당보다 나은 것 아닌가 하면서 저들에게 표를 주시겠습니까? 저들이 지난 4년간 한 일이라고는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앞장선 것뿐이고 그저 더불어민주당 것들의 법안에 들러리 역할을 한 것밖에 없는데 또다시 저들에게 표를 주시렵니까?
우리 공화당은 지난 3년을 한결같이 대한민국의 법치를 유린한 탄핵 무효 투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보수우파 국민들이 탄핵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저 미래 잡탕당에 투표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김정은을 이용하여 국민들의 눈을 속이는 것을 막고자 김정은 방한 저지 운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지키기 위하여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때 문재인 정부가 반미 행각을 벌이고는 있지만 대다수 대한민국 국민들은 미국과의 혈맹을 지지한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법 저지를 위해서도 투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국회의원이 한 명뿐이었기에 성과를 거둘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이 공동으로 권력 나누어 먹기를 하고자 이원집정부제 내각제를 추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 공화당으로는 도저히 저들이 합법을 가장한 불법적 개헌을 막아낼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미래 잡탕당을 버리고 우리 공화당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껍데기만 보수우파 정당이 아니라 뼛속까지 진정한 보수우파 정당인 우리 공화당이 진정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하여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공화당 국회의원 후보 무명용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